네, 안녕하세요. 주식쟁이 이씨입니다. 어, 십이월 마지막 한 주가 드디어 시작됐습니다. 어, 오늘 삼 대 지수 보시면은 모두 크게 상승했어요. 뭐 다우, 나스닥, 에스앤피 모두 영 점 오 퍼센트 이상 크게 상승했고, 오늘 시장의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중소형주 회사 주가에서 이제 돈이 대형 기술주들로 많이 옮겨간 거죠. 음, 여기 보시면은, 어, 팡 주식들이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뭐 페이스북도 삼 퍼센트, 애플도 삼 퍼센트, 구글도 이 퍼센트, 그리고 아마존 같은 경우에는 이 덩치 큰 놈이 삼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그동안 대형 기술주들이 조금 주가가 오르는 게 조금 더딘 게 있었는데 연말에는 크게 올라주는 모습이었고요. 어, 그래서 저처럼 단기 매매 위주로 하시는 분들은 오늘 계좌가 조금 마이너스일 것 같은데요. 어, 그래서 제 watchlist를 한번 보시면은, 어, 주로 중소기업 기술주 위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뭐 오늘 많이들 빨간색이 많죠. 그래서 위에 보시면 뭐 에이피엑스티도 뭐 이 퍼센트, 이건 좀 많이 안 빠졌네요, 그래도. 그리고 뭐 블링크도 오 퍼센트 빠지고, 아, 푸보티비는 <laughs> 오늘도 많이 빠졌는데, 아, 이 푸보티비는 보니까 <clears throat> 지금 공매도 세력에 지금 공격을 당하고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조금 공매도 세력들이 지금 푸보티비에 좀 안 좋은 것, 뭐 위험성 그런 이제 공매도 레포트들을 이제 내고 있어가지고 많이 빠지고 있는데, 애프터에 살짝 올랐어요. 그래서 어떤 기관에서 그 어떤 헤지펀드에서 이제 푸보티비에 대한, 아, 푸보티비를 좀 대량 매수해가지고 약간 올랐다가 다시 하락한 모습인데, 어쨌든 뭐 아멜, 아멜도 오늘도 많이 빠졌네요. 진짜 아멜은 안 걸리게 하죠. 그리고 비에프티는 오, 그래도 살아남았네요. 이 와중에. 어, bft, 비에프티를 보니까 이제 십육 불대로는 안착을 한 것 같고, 예전에는 십사 불, 십오 불 계속 왔다 갔다 하다가 이제는 십육 불대로 이제 안전하게 안착한 것 같고, 뭐 큐에스도 다른 것들에 비해서는 뭐 양호하네요. 그리고 뭐 에어비앤비도 좀 빠지고, 에이아이, 뭐 파스틀리도 엄청 빠졌네요. 이거 완전 스키장 개장했는데요, 여기는. 그리고 알엠지도 빠지고, 뭐 나노디멘션, 나노디멘션은 어제 제가 영상 올려드렸었죠. 유상증자 한다는 그 소식. 근데 뭐 나노디멘션 오늘 아침에 이제 프리마켓에서 보니까 한 그 유상증자하는 가격 그 칠, 칠 불 오십까지 그 근처까지는 빠져 있었었는데, 어, 장 시작하고는 이제 칠 불 그 아래로 내려간 적은 없어요. 그래서 음, 역시 나노디멘션이 <laughs> 유상증자를 많이 하긴 했지만 역시, 어, 이 핫한 종목이고, 어, 좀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오늘 그 씨이오가 그 이스라엘 티비에 나와서 그 인터뷰한 게 있어요. 그래서 그 유상증자에 대한 이유와 현재 그 돌고 있는 그 인수합병에 대한 소문에 대해서 좀 정확히 얘기를 해줬는데, 결론적으로 얘기 말씀드리면은 이제 뭐 이, 유상증자를 한 거는 뭐 이제 회사가 더 이제 성장할 수 있게 유상증자를 한 거고, 그 다음에 인수합병에 대한 그 소문은 어 지금 이제 나노디멘션이 인수합병을 하려고 지금 하고 있대요. 그래서 어떤 프라이빗 컴퍼니랑 이제 딜을 보고 있는 중이라고 이제 씨이오가 얘기했고, 그래서 이제 나노디멘션은 씨이오가 직접 나와서 인수합병 소문에 대한 사실도 얘기해 줬으니까 어, 뭐 아직 확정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 조금 더 주가가 올라가는데 영향을 줄 거라고 보고, 그다음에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유일하게 대형 기술주들이 올랐는데 하락한 종목이죠. 어, 모르겠어요. 엔비디아가 왜 이렇게 힘을 못 내는지 잘 모르겠는데, 뭐 벨로다인도 빠지고 팔란티어 뭐 그렇습니다. 뭐 중소기업들이 많이 빠졌습니다. 아, 그 다음에 이 알리바바. 알리바바는 오늘 조금 올랐는데 알리바바 같은 경우에는 자사주 매입을 이제 한다고 해요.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조금 오르긴 했는데 글쎄요, 알리바바는 잘 모르겠습니다. 예전에 삼백 불 주가 넘고 그랬었는데 어, <laughs> 글쎄요, 삼백 불까지 언제 <laughs> 다시 회복할 수 있을지 모르겠고, 그 다음에 워크호스도 많이 빠졌고, 뭐 이렇게 오늘 중소형주들 주가가 좀 많이 빠졌는데요. 어, 저는 오히려 조금 좋다고 봅니다. 그래서 매수 타이밍 놓치셨던 분들도 기회가 왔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한번 주가가 빠져주면서 이제 내년에 또 다시 달릴 준비를 한다고 생각하시면은 괜찮으실 것 같고, 문제는 지금 돈이 없는 거죠. 저도 지금 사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아, 지금 돈이 없는 게 <laughs> 돈이 없는 게 항상 문제입니다. 돈이. 네, 그리고 오늘 수익 낸 거 말씀드리면은, 어, 그 클린 에너지 제가 가지고 있던 거 있잖아요. 육백이십구 주 정도 가지고 있었는데 오늘 아침에 조금 올라 있어서 그때 그냥 팔았고, 어, 그렇게 많이 수익은 못 냈어요. 그래서 백오십칠 불 정도로 오늘은 마무리했고요. 그 가지고 있던 기간에 비해서 그렇게 크게 수익은 내지 못했어요. 그래서 뭐 저번 주에 팔았던 거랑 뭐 오늘 파는 거 합치면은 뭐 한 백육십오 불 정도 되는 건데, 뭐 어쨌든 익절한 게 중요한 거니까요. 네, 그리고 오늘 제 계좌 업데이트를 해드리면, 네, 오늘 제 계좌도 많이 빠졌죠. 어, 저번 주랑 비교하면은, 어, 오늘 조금 이제 중소형, 제가 뭐 중소형주들 위주로 갖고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좀 빠진 모습이고, 그래도 오늘 장 초반에는, 어, 좀 올라서 이만 불을 찍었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때 잠깐 기분 좋았었는데, 어쨌든 오늘 제 계좌도 좀 마이너스인 상태이고, 어, 일단 포지션 말씀드리면은, 일단 주식부터 말씀드리면은 이제 유니티 소프트웨어가 오늘 많이 좀 빠져서 그냥 한 주 정도만 추가 매수했고, 그다음에 이 에이피피에스는 제가 저번에도 거래했던 종목이죠. 어, 오늘 또 많이 빠져주길래 음, 일 차로 이제 분할 매수를 했는데 지금 보시면은 아, 뭐 마이너스 이백이십오 불 정도 손실을 보고 있는데, 그래도 뭐 다시 돈이 중소기업으로 돌아오면은 뭐 이 친구는 뭐 무난하게 다시, 어, 육십 불까지 찍고 오히려 그 이상까지 무난하게 갈 거라고 보고, 그다음에 뭐 나노디멘션, 나노디멘션은 많이는 추가 매수 안 했어요. 그래서 제가 원래 삼백 주를 갖고 있었는데 아침에 한 오십 주만 더 매수했고, 그다음에 이제 블링크 차징은 뭐 건드린 거 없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제가 옵션을 하나 추가했어요. 이게 이제 씨씨엑스 주식의 옵션, 콜옵션을 매수했는데, 어, 자, 이거는 스팩이에요. 어, 아직 뭐 어디랑 합병한다는 발표가 나온 것은 없고요. 음, 제가 산 거는 이제 내년 언제냐, 내년 이월 십구일 만기로 콜옵션 이제 여섯 계약 정도 샀는데, 이걸 왜 샀냐 하면은 이거는 정말 순전히 도박성으로 샀습니다. 제가, 어, 저희 그 회사 동료 중에서 이제 옵션 트레이딩만 하시는 게, 분이 계신데, 그분이, 어, 이 주식이 이제 내년 이월 달 정도면은 이제 뭔가 터질 것 같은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그 주식 할 때 남이 사라는 거 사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저도, <laughs> 저도 원래 남이 추천하는 거 아니면 뭐 이렇게 이런 게 좋다더라 하는 거 잘 사는 편이 아닌데, 어, 이거를 그래도 이제 산 이유는 이 회사분이 저번에 그 알엠지 주식 있잖아요. 알엠지 주식 십이 불 할 때 알려줘가지고 저도 그때 콜옵션 같이 사가지고 한, 한 뭐 팔백 불 정도 투자해서 오백 불 정도 먹, 먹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때 그분은 그 알엠지 콜옵션 오천 불 어치 정도 사셨을 거예요, 아마. 그래가지고 지금 알엠지가 삼십 불 넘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알엠지 그 오천 불짜리, 오천 불어치 산 그 콜옵션으로 거의 뭐 한 달 만에 이십만 불, 그러니까 이억 정도를 벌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뭐 와이프 뭐 백 사준다 뭐 한다 신났었는데, 어 뭐 어쨌든 그래서 <laughs> 뭐 그분 믿고 한번 그래도 한번 사봤습니다. 그래서 어 엄청 크게는 아니고 저는 이제 한 사백 불 정도 해서 어 여섯 계약 콜옵션 한번 사봤고, 근데 <laughs> 오늘 벌써 마이너스 칠십이 불이에요. 이 옵션 자체가 변동성이 너무 심한 거니까, 음, 이거야 뭐 언제든지 플러스 칠십이가 될 수도 있는 거고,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콜옵션은 내년 이제 일월이나 이월까지는 이제, 어, 변동성이 심하겠지만 이제 쭉 들고 갈 생각이고, 음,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어, 내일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